네, 십이월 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구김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에게서 나를 지켜 주십시오. 악을 지어내는 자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시고 피 흘리기 좋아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또 십육 절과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하나님은 내가 피할 요새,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분. 아멘.
네, 시편 오십구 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아, 다윗은 골리앗을 무찌른 다음에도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듭하게 되죠. 그래서 백성들의 칭송이 높아졌고 신망도 아주 높아졌습니다. 자, 그러나 백성들이 다윗을 칭찬할수록 사울 왕은 불안하고 시기심을 갖게 됩니다. 이제 사울은 다윗이 자신의 왕위를 위협하는 일종의 정적이 되었다라고 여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구 장에 보시면 다윗에 대한 사울의 시기심이 극에 달하게 되면서 이제 사울은 공공연하게 신하들과 심지어는 요나단 앞에서 내가 다윗을 죽이겠노라고 공언을 하게 되죠. 어, 자, 그런데 어, 다윗을 좋게 여겼던 이 요나단은 아버지를 말립니다. 어, 설득을 하죠. 그래서 어, 사울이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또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또다시 승리를 거두게 되었을 때에 사울의 시기심이 다시 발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금을 타고 있는 다윗을 향해서 창을 던져가지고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어, 가까스로 어, 이제 그 어, 위험한 창을 피하고 목숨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벌써 사울이 두 번째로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시도했던 바로 그런 장면이죠. 어, 그날 밤에 사울이 자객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미갈의 도움으로 다윗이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제 이때부터 다윗이 기나긴 도피 생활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자객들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그의 집 주변에서 기회를 엿보던 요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을 죽이겠다고 공언을 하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이제는 자객까지 보내가지고 그를 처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뭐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나라의 최고의 권력이 모든 힘을 동원해서 자신을 죽이겠다고 달려드는데 다윗이 무슨 수로 이 상황을 피해가겠습니까? 다윗에게는 군대도 없고 또 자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면에 사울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을 작정하고 달려들면 없는 사람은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다윗에게는 사울에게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딱 한 가지죠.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그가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에게서 나를 지켜 주십시오.
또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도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사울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만 다윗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다윗에게 있는 사울이 가지고 있지 못한 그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다른 건 없어요. 근데 그에게는 하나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다윗의 희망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여러분 가운데 고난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찬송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솔로몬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기도하라, 생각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형통하고 잘 나갈 때는 이 두 가지 말씀을 합쳐보면 뭐예요? 형통하고 잘 나갈 때는 기뻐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라는 겁니다. 뭔가 막히고 절망스러운 상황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생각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참 간단하고 쉽잖아요. 어, 물론 당연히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게 점점 더 쉬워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이게 점점 더 삶이 심플해져 가는 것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는 것. 고난받을 때는 기도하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찬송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음이 점점 성장해 가면서 보여주어야 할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면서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일들은 끊임없이 생겨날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일을 만날 때 그것을 대하는 태도가 전과는 좀 달라져야죠. 우리가 이 진리를 배워야 합니다. 잘 될 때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근데 막히고 절망이 오면 그때는 어떻게 해요? 기뻐하고 힘들어하게, 힘, 기뻐하고 뭐 즐거워하고 이건 힘들겠지만 적어도 잠시 멈춰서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요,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는 기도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이것이 절망 속에 닥쳤을 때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솔로몬이 했던 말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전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형통한 일과 곤고한 일을 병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날을 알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앞으로도 끊임없이 형통한 일과 곤고한 일은 끊임없이 병행하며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단순한 거예요. 형통한 일 아니면 곤고한 일이 올 것입니다. 근데 형통한 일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기뻐하는 거예요. 곤고한 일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잘 할 수 있다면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거나 즐거움이 오거나 우리에게 이런 것들은 끊임없이 다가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병행하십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잘 처리하면 인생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래서 절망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구 편이 바로 그거죠. 절망이 다가왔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는데 여러분 기분이 어떠십니까? 힘든 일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으십니까? 그러면 절망하지 마시고 대신에 기도하고 생각하십시오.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교만하지 마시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세요. 이 두 가지를 잘하면 인생은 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생각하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멋지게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이 두 가지를 잘 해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절망 가운데 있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힘든 일이 있을 때는 기도하고 생각하게 하시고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만나든 어떻게 처리하셔야 할지 아셨죠? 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기뻐하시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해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